어? 아, 그때 그 조깅 기억나? <laughs> 아니 뭐야, 잠시만 깜짝 놀랐네. 약간 그런 애니메이션 넣어준 거야. 와! <laughs> 이게 뭐야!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강남스타일, 멈추는 방법 모르겠어요. 강남스타일. 멈추는 방법 모르겠어요. 아니, 안 멈춰. 잠시만. 안 멈춰. 살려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큰일 났어요. 어떡해, 얘들아. <laughs> 아, 잠시만 기다려봐. 내가 고쳐볼게. 기다려. 얼굴만 보고 있어봐. <laughs> 너무 민망하니까. <laughs> 잠시만. 이거 stop, stop, stop animations. 아, 잠시만요. <laughs> 어디 가는 거야? 어, 됐다. 어, 멈췄다. <laughs>